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 유튜버 종타쿠가 상현 1 코쿠시보의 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코쿠시보 같은 경우는 사실상 최강의 카리스마를 지녔던 빌런이자 끝판왕인 무잔보다도 독자들을 서늘하게 만들었던 캐릭터죠. 그런데 그런 코쿠시보 역시 꽤나 다채로운 서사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기에 한번 제가 들어가 재밌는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때가는 매끄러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맨날 컴퓨터 앞에 앉아서 치킨만 뜯고 살다가 어느새 살이 쪄버린 유튜버 종타쿠. 운동을 해야 하는데 귀찮아서 게으름의 호흡 제1형 뒹굴뒹굴을 시전하고 있었죠. 그러다 TV에서 몸짱 연예인들이 헐벗고 나와 근육질 몸매를 자랑하고 있는 것을 보고 와, 나도 저런 몸 가지고 싶다. 저런 몸 가지려면 진짜 꾸준히 운동해야겠지? 나도 저렇게 자기관리 철저한 삶 한번 살아보고 싶네 라고 감탄하며 감자칩을 바삭 집어 입에 털어넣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잠이 몰려와 스르르 잠에 들게 되었고 갑자기 요리이치 어서 일어나거라 라는 소리에 눈을 뜨게 되었죠. 눈을 떠보니 그곳은 일본의 옛날 시대의 가옥. 종타쿠는 이 느낌, 이전에도 느껴봤던 귀칼 세간으로 왔을 때의 그 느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 이건 사베와인데 또 귀칼 세간에 왔다고? 그런데 방금 요리이치라고 했나? 설마 나 이번에 귀칼 세간 최강자 요리이치가 된 거야? 게이드? 이라는 생각에 기뻐했는데 다시 미치카츠 어서 일어나. 요리이치는 벌써 일어났잖니? 너는 왜 형이 되어가지고 동생보다 늦게 일어나는 거야? 라고 소리가 들렸고 눈을 떠보니 눈앞에는 어린 요리이치가 있었죠. 요리이치는 형님 좋은 아침입니다 라고 인사를 했고 종타쿠는 설마 나 요리이치가 아닌 미치카츠 즉 코쿠시보가 된 거야? 라고 하며 화들짝 거울을 찾아 비춰봤더니 이마에 반점이 없는 미치카츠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종타쿠는 내심 실망을 하고 있다가 생각해보니 코쿠시보면 솔직히 요리이치 다음으로 센 검사에 카리스마 오지고 지리는 캐릭 아닌가? 왜 내가 실망을 하고 있지? 라고 생각을 했죠. 종타쿠는 귀칼 세간에서 가장 좋아하는 요리이치의 어린 시절을 눈앞에서 볼 수 있다는 것에 신기했고 갑자기 어떤 호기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요리이치는 내비친 세계를 가지고 있어서 한 번도 누군가에게 맞아본 적이 없는 설정일 텐데 나는 지금 요리이치의 형일 테니 내가 공격하면 요리이치가 반응을 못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살금살금 요리이치에게 다가갔고 순간적으로 손바닥으로 뒤통수를 후려갈겼습니다. 그런데 분명 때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손에는 때렸다는 감촉이 없었고 요리이치는 형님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부드럽게 웃으며 물었죠.
종타쿠는 아, 그냥 장난쳐본 거야 하하 라고 민망해하면서 와, 이걸 피하네. 성공할 때까지 계속 도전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요리이치가 종타쿠의 팔을 잡으면서 그런데 형님 달라지신 것 같아요. 당신 누구죠? 라고 물었고 종타쿠는 당황하며 무슨 소리야? 나 코쿠시보 맞아? 아니 미치카츠 맞아? 라고 했습니다. 요리이치는 아, 그렇군요 라고 하며 부드럽게 웃었고 종타쿠는 어우, 들킬 뻔했네 라며 가슴을 쓸어 넘겼죠. 그때 지금 한가롭게 뭐하고 있는 거냐고 당장 나와서 수련해야 하지 않겠냐며 검술사범이 종타쿠를 끌고 왔고 요리이치는 자신의 방 안으로 내몰리듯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미치카츠가 된 종타쿠는 하루종일 수련하고 공부를 하는 것이 반복되었는데 내가 여기까지 와서 왜 이 개고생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죠. 츠이쿠니 가문은 명문 무사의 집안이라고 그 명성을 이어가려면 열심히 단련을 해야 한다고 미친 듯이 교육을 시켰고 종타쿠는 내가 수능 공부할 때도 이 정도는 안 했는데 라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내심 맨날 방 안에 틀어박혀 있는 요리이치가 부럽기도 했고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게 처음엔 좋았지만 갈수록 피곤한 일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하지만 여기서 내가 수업에 못 들어가면 요리이치에게 기회가 갈 것이고 요리이치라면 엄청난 재능으로 집안의 기대를 독차지할 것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뒷방 신세가 되고 싶지 않아 열심히 수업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리이치가 검술 수련하고 있던 형의 모습을 물끄러미 보더니 검술이라는 게 재밌냐고 물었고 종타쿠는 재밌다고 해야 하나 재미없다고 해야 하나 고민을 한참 동안 할 수밖에 없었죠. 재밌다고 하면 요리이치가 검술을 시작해 먼치킨 캐릭이 되어 미치카츠가 열등감을 느끼게 될 것이고 재미없다고 하면 무잔에 의해 인류가 전멸당할지도 모르기에 쉽게 선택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검술사범이 요리이치에게 너도 한번 해볼래? 라고 하며 목검을 던져줬고 종타쿠는 조심하세요! 라고 소리쳤죠. 검술사범은 그래, 요리이치가 다치지 않게 조심하마 라고 웃었고 그 1초 뒤 검술사범은 요리이치에 쳐맞고 기절하게 되었습니다. 종타쿠는 아, 그러게 조심하시라니깐 이라고 했고 요리이치는 검술이라는 것에 흥미를 잃은 듯 목검을 놓고 슉 가버렸죠. 종타쿠는 그 압도적인 광경에 역시 요리이치 쪽으로 붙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원작에서는 미치카츠가 요리이치를 질투했지만 나는 다르게 요리이치와 엄청 친한 유대감을 형성해 무잔을 죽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종타쿠는 요리이치에게 성심성의껏 잘해줬는데 오히려 아빠는 요리이치와 친하게 지내지 말라며 매를 때리곤 했죠. 종타쿠는 부들거리며 아니, 동생이랑 친하게 지내는 게 뭐가 문제냐고 대들었고 그대로 아빠에게 목검으로 한껏 두들겨 맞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종타쿠는 부상으로 몸져 누워있는 사이 평소에 병을 앓고 있던 엄마가 돌아가시고 말았고 요리이치는 밤중에 편지를 놔두고 집을 떠나버리게 되었죠. 그 편지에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미치카츠 형 안에 있는 당신에게 지금까지 잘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남기고 싶다고 쓰여 있었고 종타쿠는 원작대로 결국 나중에서야 만날 수 있게 되는 건가 싶은 마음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 뒤 종타쿠는 츠이쿠니가의 당주로서 나름 호화로운 생활을 하게 되었고 어느덧 시간이 지나 성인이 되었죠. 사실 굳이 밖으로 나가 혈귀와 만나지 않는다면 이대로의 생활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 아빠가 내린 원정명령도 듣지 않고 집에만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엄청난 소동이 일어났고 밖에 나가보니 혈귀 두 마리가 쳐들어와 하인들을 모두 죽여버린 상황이었죠. 미치카츠의 아빠 역시 그 혈귀들에게 뛰어들어 그들을 베었지만 일륜도가 아닌 이상 그들을 대체할 수가 없었고 결국 그 혈귀들에게 살해당하고 말았습니다. 종타쿠는 젠장, 결국 운명이라는 건 내가 이렇게 피해도 혈귀들과 마주칠 수밖에 없는 전개가 되는 건가 싶었고 그 혈귀들이 츠이쿠니 집에 불을 질러버린 바람에 모든 재산이 날아가 버리기까지 했죠. 차라리 밖에서 혈귀를 만났으면 집의 재산이라도 지켰는데 집에 박혀있다 보니 집까지 잃어버린 상황. 종타쿠는 꿀 빨려다가 되려 더 암담한 상황이 되었다는 것에 마음이 착잡해졌습니다. 혈귀들은 그런 종타쿠의 앞에 와갖고 낄낄거리면서 니 놈도 검사인 것 같은데 어디 발악이라도 해보시지? 라고 했죠. 종타쿠는 피식 웃으며 내가 너네 따위한테 발악할 만한 캐릭터가 아니야. 나중에 어떤 혈귀가 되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크크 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그 혈귀들은 어이없다는 듯이 팔다리가 뜯기고도 그런 여유를 부릴 수 있겠느냐고 하며 종타쿠를 향해 뛰어들었고 종타쿠는 요리이치 소환! 이라고 크게 외쳤죠. 그러자 혈귀들은 그 자리에 멈춰서 한껏 긴장을 했다가 뭐야? 뭔 일이 생긴 줄 알았잖아 라고 하며 다시 뛰어들었고 종타쿠는 이 시점에 요리이치가 나와줘야 하는데 나오지 않자 당황하며 혈귀들을 피해 도망갔습니다. 그러다가 돌뿔에 걸려 자빠지고 말았고 혈귀들은 멍청한 것, 명색이 무사란 녀석이 그저 도망만 치는 꼴이 우습구나 라고 하며 다가왔죠. 종타쿠는 젠장, 이거 죽으면 리셋되나? 그냥 혈귀가 된 시점부터 시작하면 이런 놈들은 1초 컷인데 라며 부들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혈귀들의 목이 공중으로 날아갔고 요리이치가 어느 틈에 가까이 다가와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죠. 종타쿠는 그 요리이치 믿고 있었다고 라고 했지만 미치카츠의 몸으로 바지에 질릴 뻔했다는 걸 요리이치가 모르길 바랄 뿐이었습니다. 요리이치는 이것들은 혈귀라는 것으로 인간을 잡아먹는 존재라고 설명하며 이제 이 근처는 안전하니 조심히 들어가시라고 했고 종타쿠는 이대로 집에 가봤자 거지 신세를 못 피하기 때문에 귀살대에 들어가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 알아 요리이치에게 나도 귀살대원이 되고 싶다고 했죠. 그렇게 종타쿠는 요리이치를 따라 귀살대에 들어가게 되었고 요리이치에게 다른 시초의 검사들과 함께 전집중호흡을 배우며 실력을 쌓게 되었습니다. 모든 귀살대원들은 요리이치의 압도적인 재능을 보며 신이 내려준 사람이라고 요리이치라면 분명 태초의 혈귀를 잡고 인간들을 구원해줄 거라며 칭송했고 종타쿠에게 넌 요리이치의 쌍둥이 형인데 그의 재능이 부럽지 않느냐고 괜히 떠보는 이들도 많았죠. 종타쿠는 진심으로 요리이치 개쩐다고 나 요리이치 광팬이야 라고 했다가 큼큼 헛기침하며 나도 모르게 팬심이 나와버렸군. 형으로서 동생의 활약은 그저 흐뭇하지 라고 했습니다.
원작의 미치카츠와는 다르게 종타쿠 입장에서는 요리이치에게 질투나 열등감을 느낄 필요가 없었고 요리이치를 잘 이용해서 무잔을 잡으면 이번 빙의가 끝날 것이기에 굳이 흑화할 필요가 없었죠. 그렇게 요리이치와 함께 혈귀사냥을 다니며 무잔을 찾아보곤 했지만 무잔은 쉽사리 찾을 수가 없었고 종타쿠는 어느새 원작의 미치카츠처럼 반점이 발현되기까지 했습니다. 요리이치의 압도적인 모습에 자극도 받고 그 검술을 어떻게든 흉내내려다 보니 미치카츠의 몸을 가진 종타쿠 역시 강해질 수밖에 없었고 웬만한 혈귀들은 쉽게 베어 죽일 수 있었죠. 하지만 요리이치와는 다른 검술, 이게 바로 달의 호흡인가 싶었고 어느새 요리이치 정도까지 아니어도 수많은 귀살대원들에게 넘버2의 실력자로 인정받게 되어 괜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대로라면 요리이치와 함께 무잔을 퇴치해 탄지로 세대가 나오기도 전에 귀칼을 끝내겠다며 신나했고 제 힘에 취해 혈귀들을 사냥하러 잠깐 밖으로 나갔죠. 마주치는 혈귀를 단번에 달의 호흡으로 베어버리는 후 역시 별거 아니네? 라고 으쓱했는데 갑자기 으슬으슬한 귀가 느껴졌고 그것을 보니 무잔이 여롭게 웃으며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종타쿠는 어? 뭐지? 무잔을 만나버린다고? 라며 당황했고 무잔은 이번에 호흡을 쓰는 검사를 혈귀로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너 한번 혈귀가 되어볼래? 라고 물었고 종타쿠는 아, 정중히 거절할게요 라고 하며 꾸벅 인사를 했죠. 그의 무잔은 뭐 귀살대추를 쉽게 손에 얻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다 라고 하며 등에서 촉수를 뻗기 시작했고 종타쿠는 아, 이러면 원작이랑 다르잖아. 요리이치 도와줘! 라고 소리쳤습니다. 무잔은 흥, 누굴 부르는 거냐? 누가 와도 널 도와줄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며 종타쿠를 공격했고 종타쿠는 달의 호흡으로 겨우겨우 무잔의 촉수를 베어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자 체력이 빠졌고 무잔의 촉수에 온몸이 꿰뚫리고 말았죠. 그렇게 종타쿠는 정신을 잃게 되었고 한 달여간 악몽에 시달리게 되었는데 뭔가 몽롱한 상태가 되어 일어나 어디론가 걸어가게 되었고 걸음이 멈춘 곳은 바로 우부야시키 당주의 저택이었습니다. 종타쿠는 마치 잠에 취해 있는 것처럼 몽롱하니 자신의 몸을 컨트롤할 수 없었는데 갑자기 몸이 제멋대로 우부야시키 당주의 목을 베어버렸고 그 장면을 옆에 있던 시중들이 보게 되었죠. 종타쿠는 그대로 당주의 목을 들고 무잔에게 가게 되었고 무잔은 만족한다는 듯이 너는 이제 귀살대로 돌아가봤자 죽임을 당할 뿐이다. 앞으로 나에게만 충성을 바치도록 하라 라고 했습니다. 종타쿠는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며 와, 젠장 조졌다 라고 절망감이 들었고 이거 영락없이 원작처럼 되어가고 있다는 걸 알았죠. 그래도 종타쿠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요리이치에게 잘 설명을 해서 무잔을 조지고 무잔의 저주에서 벗어난 뒤 어떻게든 인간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종타쿠는 요리이치에게 몰래 서신을 보낸 뒤 만나자고 했고 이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되죠.
자, 이렇게 또다시 빙의 시리즈가 시작이 되었는데 빙의 시리즈는 아무래도 코믹 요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코쿠시보라는 카리스마 캐릭을 얼마나 코믹하게 풀어낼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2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